안녕하세요. 어, 아빠손입니다. 오늘은 어, 제가 세바 SebaKMT 상관식 누수탐지기에 대해서 어, 테스트 겸 어떤 작동 설명이라든가 전반적인 어떤 개념에 대해서 한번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 어, 지금은 여기서 이제 테스트할 만한 장소를 찾다가 여기 현재 대전시 상수관로 쪽을 좀 찾았습니다. 상수관로인데 중간 건물과 건물 사이에 지금 퇴근하고 나서 건물과 건물 사이에 그 인위적으로 어, 누수를 만드는 방식으로 해서 상관식 누수 탐지를 지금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어, 건물에서 어, 계량기 쪽에서 수도를 틀어 가지고 가상의 누수가 되게끔 이렇게 꾸며, 꾸며 놨습니다. 지금 어, 현재 그 상관식은 이쪽 그 센서, 레드 센서를 이쪽 한쪽에 있는 레드 센서를 이쪽 배수변에다 이렇게 센서를 지금 현재 부착을 해 놓은 상황이고요. 여기서부터 저쪽까지 탐사할 거리는 어, 측정을 해봤는데 오십일 미터입니다. 오십일 미터. 오십일 미터고 어, 반경은 어, 백 밀리미터, 백 밀리미터 반경입니다. 일단 이쪽에서 어, 지금 상관식 센서를 하나 올려놨고요. 저쪽까지 좀 쭉 걸어가 볼게요. 지금 굳이 밤에 하는 이유는 이쪽 그 상가들이 퇴근하고 난 후에 테스트하기가 편해서 지금 밤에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지금 현재 제가 여기 중간 지점에서 본체를 여기다 놓은 상황이고요. 수신기를. 그리고 저쪽에 이쪽 한쪽에는 또 다른 센서, 옐로우 센서를 한 군데 이쪽 설치해 놓은 상황입니다. 이렇게 제수변 뚜껑을 열고 센서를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어, 먼저 센서 작동하는 요령을 보면 어, SebaKMT, 자, 지금 전원이 들어있는 상황인데요. 일단 파워를 꺼볼게요. 파워를 끄고, 이게 센서인데 이 센서를 제수변에다 올려놓은 상황입니다. 이렇게 제수변에다가 센서를 이렇게 올려놓습니다. 올려놓고 파워를 켜주면 배터리 용, 남은 용량하고 안테나 수신 강도 센서, 그리고 요게 누르면 송신, 송신 크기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쪽 센서와 저쪽 센서 중간 지점에 가상의 누수를 만들어 놓은 상황입니다. 가상의 누수는 이 중간 지점에서, 어, 이렇게 계량기에서 수도 계량기를 트는 걸로 해서 누수를 가상으로 만들어 놓은 상황입니다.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음, 현재 벌써 이, 이 보시면 누수 지점이 지금 나와 있는데요. 이거를 처음부터 세팅을 다시 해보겠습니다. 어, 후레쉬 끄고, 자, 처음부터 다시 해보겠습니다. 첫 전원을 키면은 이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자, 상관식으로 들어가면, 어, 잠시만요. 전원 좀 끄, 그 라이트 좀 끄고 하겠습니다. 자, 이제 라이트를 좀 껐습니다. 불이 반사돼 가지고 이게 키면, 자, 예, 보시면, 어, 파이프의 재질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파이프 재질은 디아이, 보통 우리가 강관, 씨아이가 강관입니다. 씨아이 강관. 강관을 선택해 주고요. 그 다음에 배관의 크, 크기죠. 크기 반경 백 밀리미터, 그리고 거리 오십일 미터를 입력해 주고 레디 클릭을 하면 이제 이거 작동 중입니다. 여기 보시면 액티브라고 보이시죠? 액티브 지금 나왔습니다. 이게 사실 상관식이 굉장히 빠릅니다. 벌써 누수 지점이 A 센서로부터 이십구 점 이 미터, B 센서로부터 이십일 점 팔 미터.
정확하게 지금 가운데 누수 지점에서 그래프가 뾰족하게 나왔죠. 굉장히 시간이 굉장히 짧게 금방 오 분 만에 탐지를 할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A 센서로부터 이십구 점 이 미터, 어이구, 다시 레디 들어가면 다시 탐지 중, 어, 떴습니다. 그 B 센서로부터 이십일 점 팔 미터. 그래서 뾰족하게 그래프가 나왔죠. 이게 세바 케이엠티의 누수 탐지 방식입니다. 지금 상관식 누수 탐지 테스트 중입니다. 지금 이렇게 그 A와 B 지점을 통해서 누수 지점이 정확하게 그래프가 표시가 되고, 이 상태에서 이거를 저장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 커서를 옮겨서 이 메뉴로, 이 메뉴로 들어가면 다시 스토어 파일 있죠? 저장하겠다는 스토어 파일. 그리고 파일 이름 그냥 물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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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nd esc ready 저장시킬 위치 엠 팔에 지금께 저장됐습니다. 엠 팔에 이걸 다시 빠져나가면 이게 첫 화면입니다. 어, 테스트할 상관식 탐지가 많아가지고, 어, 시간이 날 때마다 하나하나 가지고 나와가지고 현장에서, 어, 상관식 누수 탐지기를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장비 이상 여부를 체크하고 있는 중입니다. 장비는 세바, 독일이죠. 독일의 세바 케이엠티라는 회사에서 만든 제품입니다. 어, 이게 송신기고요. 이게 센서, 센서. 다시 이것도 송신기, 센서, 그리고 이게 본체 수신기. 이게 특징이 뭐냐면 다른, 제가 다른 상관식 그 누수 탐지기도 사용을 해봤지만 본체가 상당히 그 사용하기가 편합니다. 수신기가 편하고, 그리고 화면이 커가지고, 화면이 커서, 어, 화면이 커서 이 판독하기가 좀 굉장히 좋아요.
음, 오늘 테스트한 장비는 제가 어, 번호를 먹여놨는데 이 번, 이 번 제품, 이 번 제품, 이 번 제품 테스트 완료입니다. 이거를 제가 십 번 제품까지 테스트를 해야 일이 끝납니다.